안녕하세요. 현명한 은퇴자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오십 이후엔 꼭 버려야 할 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어떻게 하면 쉽고 간단하게 지금부터 노후를 준비할 수 있는지 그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제 채널을 구독하고 있지 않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먼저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 어떻게 해야 현명하게 은퇴를 준비할 수 있는지, 그리고 노후에도 가치 있는 일을 하면서 행복한 노후 생활을 할 수 있는지 다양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인 오십 이후엔 꼭 버려야 할 세 가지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 오십. 네, 여러분들에게는 좀 어떤 의미로 다가오시나요? 네, 오십 이후부터는 체력적으로도 좀 떨어지고 무언가 새롭게 시작하려는 이런 열정도 네, 식어가는 나이인 거는 맞죠. 그렇다고 지금까지 살아온 대로 살면 되지 이 나이에 또 뭘 새롭게 도전해 라고 생각하기에는 조금 뭔가 이른 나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가 않죠. 대한민국의 중장년층들의 노후 준비는 나아지기보다는 점점 이렇게 악화되고 있는 것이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오십 대 중후반 정년퇴직한 뒤에 안락한 노후를 보내는 대신에 빚에 쫓기다가 결국 파산에 이르는 노후 파산이 우리나라에서도 매년 증가하고 있는데요. 정부가 이천십사 년 칠월 기초연금 제도를 도입하고 꾸준히 노력을 해오고 있지만 아직까지 우리 사회에서 노인복지는 선진국에 비해서 많이 뒤처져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실제로 대법원의 자료에 의하면 이십이 년 상반기 기준으로요, 육십 대 이상 노인층 파산자 수가 총 칠천칠백오십이 명이라고 해요. 전체 파산자 수가 이만 오백오십구 명이니까 삼십칠 점 칠 퍼센트가 노인 파산이 차지한 거죠. 더 심각한 사실은 육십 대 이상 노인층 파산자 비율이 매년 이렇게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다는 현실입니다. 이천십사 년 우리들 마음을 정말 안타깝게 했던 사건이 하나 발생했는데요. 여러분도 아마 기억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서울 동대문구의 한 빌라에서 생활고를 비관한 육십 대의 최모 씨가 흰 봉투에 이런 유서를 남기고 스스로 목숨을 끊었는데요.
고맙습니다. 국밥이나 한 그릇 하시죠. 개의치 마시고.
네, 경찰에 따르면 봉투에는 십만 원가량의 돈이 들어있었고요. 옆에는 본인의 어떤 장례비와 밀린 전기세를 내달라고 백여만 원의 현금이 들어있었다고 경찰은 밝혔습니다. 최 씨는 전세 자금 대출을 받아서 빌라에서 생활하던 중에 집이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팔렸거든요. 그래서 당장 다음날 집을 비워야 할 처지였는데요. 특별한 직업이나 이런 모아놓은 자산이 없던 최 씨가 빌라에서 쫓겨나야 하는 이런 자신의 처지를 비관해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다른 사람보다 걱정을 좀 많이 하는 성격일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요즘 노후와 관련된 유튜브 채널을 이렇게 많이 시청을 하고 있는데요. 많은 유튜버들이 중년에는 새로운 시도도 하지 말고 어, 투자도 좀 하지 말고 욕심도 부리지 말고, 어, 인간관계도 최소화하면서 심플하게 조심조심 살라고 조언하고 있는데, 뭐 물론 저도 그들의 의견을 존중을 합니다. 하지만 이 통계 자료를 보면요, 뭔가 좀 다른 의미로 저희에게 다가오는 게 있어요. 나이가 많은 고령층 중에도 계속 근로하기를 희망하는 인구 비중이 이천십오 년에는 오십삼 퍼센트에 불과했는데 이십일 년에는 육십이 점 육 퍼센트로 네, 구 점 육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의료비 증가, 기대수명 증가 등의 영향으로 이 재정적 사유로 계속 근로를 희망하는 고령층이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음을 반증하고 있는데요. 어느 누가 앞에서 소개한 최모 씨처럼 내일 당장 집을 비워줘야 하는 이런 비참한 상황을 비관하면서 생을 마감하고 싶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평범하지만 행복하고 의미 있는 노후를 준비하기 위해서 은퇴 전문가들은 오십 이후엔 꼭 버려야 할 세 가지가 있다고 조언해주고 있습니다. 오십 이후엔 꼭 버려야 할 세 가지 중 첫 번째는 바로 늦었다는 후회입니다. 미국의 한 노인학교에 칠십칠 세 노인이 있었는데요. 이 노인의 하루 일과는 그냥 멍하니 이렇게 하늘을 쳐다보거나 아니면은 다른 주변의 노인들하고 이야기하는 게 전부였어요. 근데 어느 날 자원봉사자 한 명이 다가와서 할아버지 그렇게 앉아있지 말고 한번 그림을 그려보세요 라고 이렇게 권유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칠십칠 세 노인이 아니 내가 그림을 이 나이에 난 붓을 잡을 줄도 모르는데 라고 이렇게 말을 하자 자원봉사자가 지금부터 배우면 되죠. 그림을 배우는 나이는 문제가 되지 않아요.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그 마음이 문제죠 라고 이렇게 답을 했는데요. 이 자원봉사자의 권유로 이 할아버지가 칠십칠 세에 처음으로 붓과 물감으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백일 살에 스물두 번째 전시회를 열었고요. 백세 살에 생을 마감을 했습니다. 이 할아버지가 바로 미국의 샤갈이라고 불리는 해리 리버맨인데요. 해리 리버맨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몇 년이나 더 살 수 있을지 생각하지 말고 내가 어떤 일을 더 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세요 라고 말이죠. 비단 해리 리버맨 뿐만 아니라 늦은 나이에 새로운 도전을 통해서 성공한 사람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맥도날드 창업자 레이 크록이 사업을 처음 시작한 나이는 오십삼 세였고요. 한국에는 네, 전북 완주에 사는 육십구 세 차사순 할머니가 있는데 운전면허 필기시험에 구백사십구 번이나 떨어지는 등 총 구백오십구 번을 떨어지고 구백육십 번 도전 만에 면허증을 손에 넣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하신 할머니이신 것 같아요. 이렇게 면허를 따려고 노력한 이유가 딸 집에 직접 운전해서 가기도 하고, 그리고 시장 가서 장사도 좀 하고 손주들이랑 놀러 다니고 싶어서라고 이렇게 말을 했다는데요. 정말 소박한 이유였기 때문에 더 큰 감동을 주는 것 같습니다. 저 또한 인생에서 지각하는 경우가 정말 많았습니다. 대학도 재수해서 일 년 늦게 입학을 했고요. 설상가상으로 집안 형편이 넉넉하지가 않아서 학교 다니면서 과외도 하고 호프집 아르바이트도 하고 물탱크 청소도 하고 길거리 아이스크림 판매도 하는 등 여러 가지 이렇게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돈을 벌어서 수업료를 냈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대학교를 십 년 동안이나 다녔습니다. 첫 직장도 서른 살이 되어서야 입사할 수 있었는데요. 그리고 입사 후에 열네 번이나 퇴사를 할 정도로 조직에 적응을 좀 못하는 성격이다 보니까 어, 준비된 결혼자금도 없어서 네, 결혼도 서른일곱 살에 겨우 했습니다. 네, 아내에게 늘 감사하게 생각을 하죠. 근데 그 당시에 제 마음대로 되는 일이 하나도 없었던 암울한 시기였어요. 자존감도 바닥이었고 술과 담배로 신세한탄하면서 하루를 겨우 연명하던 시기였는데, 그러다가 이대로 내 삶을 포기에는 좀 너무 한심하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 중소기업에 다녔는데 어, 이 년 동안 아침에 새벽 다섯 시인가 출근을 해서 공부를 하고 퇴근하고 나서도 대학원 입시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힘들게 이렇게 대학원에 들어가서 졸업을 했는데 다시 취업에 성공을 했지만 직장 생활에 좀 점점 지쳐갔어요. 평생 직장도 사라진 지 오래고 또 은퇴 후에 뭘 먹고 살지 이렇게 고민을 하기 시작을 한 거죠. 그 결과 제가 마흔다섯 살에 겨우 제 꿈이 뭔지, 뭘 하고 싶은지 이거를 찾을 수가 있었어요. 앞에서 소개한 칠십칠 살에 처음 붓을 든 미국의 샤갈이라 불리던 해리 리버맨이나 육십구 세에 이종 운전면허증을 딴 차사순 할머니처럼 늦은 때는 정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십 이후엔 꼭 버려야 할 세 가지 중 두 번째는 바로 명함입니다. 우리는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나 아니면 간만에 만나는 친구나 지인들 앞에서 당연하듯이 이렇게 서로의 명함을 주고받는데요. 우리는 명함으로 타인을 평가하기도 하고 그리고 판단하려는 이런 뭔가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명함이 하루아침에 없어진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이십오 년간 유통업계에 종사하면서 롯데마트 상무로 재직하다가 하루아침에 퇴직 통보를 받은 다음에 아들아 돈 공부해야 된다라는 책으로 대박을 친 정성룡 작가란 분이 있는데요. 이분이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명함이 어떤 사람의 사회적 지위를 대변해 주는데 어, 롯데마트에 있을 때 임원 명함을 가지고 어딜 가든지 다 대접을 해줬다고 해요. 근데 퇴직하는 순간에 다 사라진대요. 이런 것들이 내가 가지고 있는 지위가 아니라 회사에 있는 지위를 내가 일부 잠시 빌렸다가 사용했던 것에 지나지 않는다고 이렇게 힘주어 강조를 하더라고요. 오늘 남편이 퇴직했습니다를 쓴 박경옥 작가님이 계신데, 이분 남편분도 대기업 임원 출신이라서 퇴직 후에 협력회사에 취업이 좀 뭔가 쉽게 될 거라고 생각을 했다고 해요. 초반에는. 실제로 예전 인맥을 동원해서 면접은 봤는데 기존 임원들이 다른 외부에서 임원이 들어오는 걸 원치 않았겠죠. 경쟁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결국은 면접에서 탈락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분 앞에서는 아, 협력회사 분들이 저희들이랑 함께 하면 되죠 라고 이렇게 말은 하지만 정작 합격자 명단에서는 아예 이렇게 제외시켜 버렸다고 하더라고요.
결국 이 년 동안 실업 상태로 있었던 이 남편분이 대기업 임원 출신이라는 이런 타이틀을 좀 내려놓고 지금은 물류센터에서 육체노동을 하면서 택배 분리 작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오십 대가 되면 그동안 회사 일을 하면서 알게 된 고객이나 협력회사 직원, 회사 동료나 선배들과 같은 이런 인적 네트워크나 아니면은 수십 년간 일해온 나만의 노하우 이런 거를 잘 활용하면 은퇴 후에도 뭔가 돈을 벌 수 있을 것이라는 이런 막연한 기대를 하고 있는 중장년층들이 많이 있는데요. 하지만 퇴직하게 되면 명함에 적힌 회사 이름이나 직책이 연기처럼 이렇게 하늘로 사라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명함에 적힌 회사나 직책을 버리고 차가운 현실을 빨리 직시해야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고 또 변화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십 이후엔 꼭 버려야 할 세 가지 중 세 번째는 배움 기피증입니다. 이 나이에 뭘 또 배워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전문가들은 이런 새로운 취미를 가지거나 새로운 기술을 배우게 되면 이 뇌, 뇌를 활동적으로 유지하게 되고 일생 동안 강력한 인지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크게 된다고 조언을 하고 있어요. 저희 장인어른도 팔십 대인데 매일 아침 일어나서 신문을 좀 읽고 책을 읽고 그리고 인터넷으로 바둑도 이렇게 두시는데 이렇게 뇌를 계속 활동적으로 유지해서 치매를 예방하시려고 하더라고요. 제 지인 중에도 오십 대 직장인이 있는데요. 은퇴 후에 노인건강관리 전문가 이런 직업을 어, 갖는 거를 새로운 목표로 세우고 나서 직장 다니면서 생활 스포츠 지도사 자격증도 취득을 했고 일일 만보 걷기라는 프로그램도 운영을 하면서 인생 이부작을 직장 다니면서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심리학과에 근무하고 있는 한수원 교수는 나이가 들면서 이제 새로운 걸 하긴 뭘 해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건 좀 주의해야 할 점이라고 강조를 하시더라고요. 우리가 계속 배우고 도전하고 활발하게 신체 활동을 해야 되고 또 계속 새로운 사람을 만나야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다고 조언해주고 있습니다. 정리를 하면 오십 이후엔 꼭 버려야 할 세 가지는 늦었다는 후회, 명함, 그리고 배움 기피증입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실행력입니다. 실행력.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으니까요. 우리는 미래로 가서 우리 삶을 바꿀 수도 없고요. 그렇다고 과거로 돌아가서 과거를 바꿀 수도 없습니다. 우리가 바꿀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은 바로 지금 현재 오늘입니다. 맞죠? 오늘을 바꿀 수 있는 좋은 방법은 좋은 습관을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습관 만드는 것은 아주 쉽고 간단합니다. 저도 팔 년 전부터 하루 십 분 안에 습관 세 개를 실천할 수 있을 만큼 아주 작고 사소한 습관으로 제 삶을 서서히 바꿔나가고 있는데요. 지금은 습관 전문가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좋은 습관을 어떻게 어디서부터 시작하면 좋은지 막막하신 분들은 제가 요 밑에 고정 댓글에 백만 원짜리 습관 강의를 이십 분으로 요약한 영상이 있거든요. 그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시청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 은퇴 후에도 현역처럼 나의 가치를 계속해서 높이면서 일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불안한 노후를 현명하게 준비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